안녕하세요, 형사님들. 네, 메이플스토리 디렉터 김창섭입니다. 지금 업데이트 공지가 세 개가 올라갔어요. 세 개. 화면에 나오고 있는 게 이벤트, 그리고 컨텐츠와 개선 및 오류 수정사항 이렇게 올라가 있고, 리부트 월드의 변화와 관련된 내용, 스킬 조정사항들을 좀 상당히 많이. 그럼 먼저 첫 번째는 이벤트 컨텐츠 및 개선, 오류 수정, 탈라하트 신규 지역이죠. 네, 지금 화면 나오고 있는데 이번에는 어, 상당히 최고 레벨 지역에 걸맞는 그런 컨셉의 지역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프리머시라고 하는 그란디스 지역의 그 용병 집단 친구들 또 이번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이 이야기에서 등장을 할 예정이고요. 뭔가 여러 고대신들도 새롭게 등장을 할 예정입니다. 제른다르모의 신규 사도인 발드릭스라고 하는 이 신규 사도가 네, 화면에 나오고 있는데 설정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어, 사도예요. 제른다르모와 아주 오래전부터 이렇게 관계를 맺어오던, 어떻게 보면 사도들 중에서도 사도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이 Grand Ascetic Symbol은 지난 이제 쇼케이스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의 심볼, Ascetic Symbol과는 아예 궤를 달리하는 심볼입니다. 그래서 능력치가 아니라 이제 경험치 획득량, 메소 획득량, 아이템 드랍률, 그리고 Ascetic Force 요렇게 어, 네 종류의 능력치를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으로 아예 좀 궤를 달리했습니다. 다음은 챔피언 챌린지입니다. 챔피언 챌린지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챔피언 버닝 이벤트죠. 내가 가지고 있는 캐릭터 중에 가장 강력한 캐릭터 세 명을 골라서 어, 이벤트에 참여하는 이벤트입니다. 레벨 달성 미션부터 좀 도전적인 미션이라고 할 수 있는 지닐라 하드 모드, 솔플까지 이렇게 미션을 수행을 하시면 코인을 받아가실 수 있고, 코인샵에서 이제 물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커스텀 의자를 어떤 특정 미션이나 이런 것들을 수행해서 얻은 파츠들을 이렇게 조합해서 어, 커스텀 의자를 만드는 그런 이벤트이고요. 근데 이번에는 좀 기존과 다르게 좀 이렇게 유아이도 예쁘게 한번 만들어 봤고요. 어, 새로운 파츠들도 좀 다양하게 추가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벤트 자체도 보면 레번몬 출석하기 이렇게 해서 일주일에 다섯 번 출석할 수 있고, 그러면 선택된 보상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단에 보면은 special hash point라고 있죠. 저게 이제 레벨 보이 몬스터 퇴치하면은 얻을 수 있는 포인트고요. 교환 가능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스페셜 파츠를 이제 커스텀 하시는 데에도 사용하실 수 있고, 한글 공부라고 하는 한글날 이벤트고, 이게 한 삼 일 정도 진행되는 굉장히 짧은 어, 스팟 이벤트입니다. 타이핑 디펜스라고 하죠. 저희 글자 빠르게 오는 단어 입력해서 맞추는 그 게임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버닝월드 삼 차 사전 리프. 이번에 이제 아무래도 이벤트 기간이 길잖아요. 그런 만큼 이제 리프가 굉장히 자주 발생합니다. 프리미엄 피씨방 접속 보상 이벤트 보상을 조금 소폭 수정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극성비나 초성비 같은 것들로 어, 기존에 있던 치장성 아이템들을 대신해서 이렇게 보상을 넣어봤습니다. 또 큰 이벤트를 할 때 한번 다음에 재미있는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신규 캐시 아이템 플래티넘 애플이라고 하는 아이템이 새롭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월 십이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우선 판매를 좀 해볼 예정인데요. 소비하는 데 있어서 좀 핵심적인 소비처가 좀 부족하다고 판단이 됐는데요. 특별히 그 중에서도 좀 여러 번 구매하고 반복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아이템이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캐시건 메이플 포인트건 동일한 효용을 볼 수 있는 것들로만 우선 일 차적으로 좀 추려보았고요. 거기다 이제 단가적인 측면까지 고려를 해서 한 세 번 정도의 필터링을 하다 보니 이제 이런 아이템들이 나오게 됐어요. 지금 쭉 리스트에 나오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좀 해놓고 보니까 어떤 보상의 뭐 종류나 형태나 이런 것들이 현재 있는 저희 골드 애플의 그것에 굉장히 유사하다. 좀 새롭게 추가되는 아이템들도 몇 가지가 있습니다. 펫 장비 관련된 이런 부분들이라거나 어, 경험치 네 배 쿠폰 이런 것들이 요번에 이제 기존에 없었던 이제 새로운 아이템들이 좀 이렇게 추가가 됐는데요. 이건 이미지 한 장, 네, 띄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기존에 원래 추가하던 그런 내용들인데 이렇게 새로운 좀 룩으로 탄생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 모래토끼 컨셉의 스라벨 요번에 새롭게 들어갔고 프리미엄 뷰티나 체인지 뷰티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신규 블랙 펫도 추가가 됐고 이 다이렉트X 넣었다가 아주 첫날에 호되게 네, 좀 되었죠. 어떤 피씨의 사양의 문제인 경우가 되게 많아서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병행해서 둘 다 제공하는 걸로 우선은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이 신규 유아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내가 어떤 직업을 몇 렙까지 키웠는지를 좀 한눈에 확인하고 내가 안 키운 직업 어, 클릭을 하시면 그 바로 캐릭터 생성창까지도 이렇게 연결되게끔 좀 만들어서 내가 유니온 캐릭터를 육성하는데 좀 더 현황을 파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좀 들어갔습니다. 다음 V 매트릭스 관련된 개선 사항입니다. 요거 특스코어 지금은 이제 사용기간 만료돼서 회색되면은 갈고 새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거 이제 우클릭으로 해서 저희 브리코어 조각 이용해서 즉시 연장할 수 있게 하는 기능 좀 들어갔고요. 제네시스 무기 퀘스트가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걸 수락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 검마를 퇴치하는 이런 좀 불상사가 발생을 해서 그래서 수락하지 않고 검마를 잡아도 네, 진행이 되게끔 수정을 했습니다. 이제 아이템 드롭률 최대치를 백 퍼센트 좀 증가를 시켰습니다. 여기 대부분은 안 차요. 대부분 안 차는데 특정 상황에서 가끔씩 칠 가능성이 있어서 이렇게 소폭 좀 올려놨습니다. <clears throat> 세이람의 영역과 알레리아 영역 이렇게 두 개 기간제 좀 바꿨고, 요거 이제 파티 상태에서 요거 상자 까면은 어떤 반지 얻었는지 이렇게 출력되도록 수정했습니다. 요 아래 보스들이 기존에 이제 평타로만 잡아서 보상을 획득해야 되는 보상, 보스였는데 요거 스킬로 획득할 수 있게 수정한 부분이고요. 이번에 이제 그때 들어갈 때 굉장히 좀 보수적으로 들어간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너무 과도하게 좀 어렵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완화하는 그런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안구역으로 들어갈 때 무조건 천을 안 채워도 내가 실력에 자신이 있으면 오백만 채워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수정을 했고요.
그 밖에 뭐 발판 위치나 이런 것 좀 조정했습니다. 이게 좀 적극적으로 건의해서 야 이거는 좀 어렵다 해서 이제 제가 좀 고쳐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지 않지 않냐라고 말씀을 주셔서 그냥 누구나 쉽게 하실 수 있게 삭제했습니다. 저희 하이퍼스탯, 네, 화면 나오고 있는데 하이퍼스탯에서 일괄 찍기 기능 넣었습니다. 그래서 한 번에 좀 여러 가지 높은 양으로 올리실 수 있게끔 이렇게 조정을 해봤고요. 공격력 증가량으로만 표시되는데 이제 전투력 증가량으로 보거나 혹은 둘 다 보거나 이렇게 제공하는 것도 한번 추가를 해봤습니다. 요거 공격력으로 볼 때는 증가하는데 전투력에서는 깎인다거나 그 반대의 경우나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오해를 좀 줄여보고자 이렇게 한번 둘 다 추가하는 것도, 아, 둘 다 보는 것도 한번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채팅창 쪽에 이제 하이퍼 확성기 링크 다는 거 좀 더 편하게 다실 수 있게, 어, 우리 메소마켓 이용하는데 조금 이 스텝상 불편했던 부분들 좀 개선해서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 그러면 이제 보는 사람은 그게 이제 뭐 다른 걸로 필터링된 단어로 보이는데 쓰는 사람은 원래대로 보여서 이 상호간 의사소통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서 이번에 다 똑같이 보이게, 예, 필터된 걸로 보이게 수정을 했습니다. 펫하고 안드로이드 투명도 요거 옵션 따로 적용할 수 있게, 뭐 별건 아닌데 이게 어, 이제 시장의 영역이라고 말씀해 주셔서, 네, 그리고 채널 유아이 디자인 변경하는 거, 요거는 뭐 기능적인 변경은 아무것도 없고요. 그냥 좀 최신화, 디자인적인 최신화를 할 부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두 번째는 리부트 월드 관련된 변경 사항입니다. 요거는 사실 굉장히 긴데 안내해 드려야 될 내용들이 많아서 긴 겁니다. 근데 이게 뭔가 사양적으로 변경된 부분은 없습니다. 지난번 저희 릴리즈 노트 아, 공지를 통해서 말씀드린 이후에 사양적으로 변경된 부분은 크게 없고요. 이제 네, 용사님들이 이제 리부트 월드 용사님들께서 이 디테일한 내용들을 좀 읽어보시고 실수 없게 잘 준비하시면 될 것 같고, 혹시 저희가 뭔가 누락했던 부분이 있으면 네, 또 말씀 주시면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스킬 관련된 개선 사항입니다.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존 스킬 작업에 대한 어떤 전제, 좀 점진적으로 그리고 안정적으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것들을 좀 함께 이런 식으로 이제 저희가 패치를 하는 것이 기존의 스킬 조정과 관련된 패치 기조였습니다. 그러나 방향적으로나 어떤 양적으로나 굉장히 파격적이다라고 생각되는 수준으로 한번 변화를 시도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투 컨텐츠가 추가되는 그런 템포가 점차 빨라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빨라진 템포에 맞춰서 스킬을 변경해 나가려면은 기존에 저희가 가지고 있던 그런 대전제, 안정적이고 점진적인 그런 것을 유지해서는 어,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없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소위 말해서 <clears throat> 시너지 스킬이라고 하죠. 시너지 스킬. 어, 파티원들의 어떤 전투 효용이나 성능을 이렇게 높여주는 그런 스킬들을 그런 파티 지원 효용을 전반적으로 낮추고 그 해당 효과들은 이제 개인에게만 적용되는 개인 효과로 변경을 했습니다. 뭐 비숍은 무조건 한 명이 지금 포함되어 있어야 되는 그런 고착된 상황, 전, 그 비숍 자체의 어떤 전투 성능보다는 좀 파티를 보조하는 그 성능에 좀 초점을 두고 게임을 이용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라거나, 저희 비숍 스킬이죠. 홀리 파운틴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쓸만한 스킬로 만들어서 어떤 생존적인 측면에서도 어 모든 용사님들이 좀 어느 정도 어떤 평준화가 이루어질 수 있게끔 한번 제공을 해보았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전체적인 직업의 어떤 수치적인 부분을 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편차를 줄이는 거, 그건 뭐 원래 하던 거고 늘 하던 건데, 시너지의 효과가 감소된 만큼 그것을 좀 어느 정도 보완할 수 있는 수준의 전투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전반적으로 이제 상향 평준화 형태의 어떤 그런 수치 조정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인데, 어, 요거는 이제 각 직업별로 뭐라고 해야 될까요? 불편한 그런 부분들을 개선하는 거예요. 요것도 사실 뭐 앞에 수치 조정과 마찬가지로 원래 하던 건데 어, 기조가 바뀌었잖아요. 그런 만큼 좀 어, 기존에 이제 불편하다라는 것에 규정을 하는 것에 있어서 좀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준을 좀 더 낮췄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같았으면 그냥 이런 거는 실력, 실력을 어떤 판가름하는 요소다, 혹은 뭔가 직업별 특색이다, 이렇게 판단을 했을 부분들에 대해서도 좀 개선으로 해, 개선 사항을 한번 반영해 보자, 이런 식으로 판단을 좀 새롭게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다음에 뭐 직업별 이동 속도 관련된 부분들도 뭐 쭉 위점 관련돼서 위점이 없던 직업들의 위점들 다 좀 추가를 했고, 뭐 아란이나 <clears throat> 루미너스처럼 뭔가 타격형 게이지를 가진 직업들은 좀 더 그 게이지의 관리 난이도를 좀 더 쉽게 한다거나, 뭔가 보시면 굉장히 길어요. 네, 굉장히 길어서 각자 직업 내용들 잘 살펴보시고 확인해서 읽어주시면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 메이플스토리 나우에서도 또 재밌는 소식들과 함께 다가와 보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메이플월드에서 함께 게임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